자, 친구들 문제 볼게요. 에프엑스가 ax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자, 첫 번째 힌트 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fx ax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dx 한 것이 팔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 녀석의 정적분을 구해보도록 하시면, 자, 사분의 일 a, 자, 사분의 일 ax 네제곱에 플러스 이분의 일 bx 제곱에 플러스 씨엑스가 되겠고, 자, 여기에 영부터 이가 팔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 대입하고 영 대입하셔야 되는데 영은 뭐 대입하나 마나니까 이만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이의 네제곱이니까 사에이가 되고 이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이비 플러스 이씨가 팔이다로부터 이, 이, 이로 다 나눠준다면 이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씨는 사다라고 하는 첫 번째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넣을 건데, 자, 여기 있는 녀석을 볼 건데요. 자, 저기 있는 녀석에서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에 문제 풀 때 정말 많이 이용하는 거죠. 지엑스분의 에프엑스가 극한값이 존재하고 분모의 극한이 영이면 분자의 극한도 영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자, 지금 보시면 일이다라고 하는 극한값이 존재하는데 분모의 극한이 영이죠. 그러면 분자의 극한도 반드시 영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것이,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자의 극한 에프엑스가 영이다 라는 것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실제로 에프엑스, x자리 때 일을 대입해서 극한값을 구해보면 에프일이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영이 돼야 된다로부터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다 라고 하는 이 번식을 또 얻을 수가 있겠지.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에프일이 영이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요거의 식을 변형을 할 건데요. 자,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지금 에프엑스가 써 있는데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지만 빼기 영이 있다는 것 정도라고는 해줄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다가 빼기 에프일이다라고 적을 거야. 그럼 뭐랑 똑같은 모양이 돼요? 미분계수 에프프라임 에이와 똑같은 모양이 되죠. 자, x가 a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에프프라임 에이가 되죠. 그쵸? 지금 형태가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이니까 그럼 이 녀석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에프프라임 일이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 x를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에프프라임 x는 쟤를 미분하시면 되겠지. 그러면 삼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b가 되겠는데 여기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일. 그죠? 이 녀석의 결과가 일이니까 에프프라임 일은 일이다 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주신다면 일을 대입한다면 삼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삼에이 플러스 b가 일이다 라고 하는 삼 번식을 얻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일 번식과 이 번식과 삼 번식을 연립을 하시면 A랑 B랑 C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일, 이, 삼 번을 연립할 때 여러분들이 어, 물론 연립이야 뭐 할 줄 아는 친구들을 위해서 답부터 바로 적으면, 그러면 A는 사가 되고 B는 마이너스 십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C는 칠이 되니까 어, 에프엑스를 완벽하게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에프엑스는 그러면 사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칠이다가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를 대입해서 에프 이의 값을 구해라. 실제로 이, 이 대입해서 계산한다면 십칠이 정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 되는데, 자, 이렇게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친구, 연립을 해도 안 해도 괜찮은 친구들은 여기서 이제 동영상 밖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연립이 필요한 친구들을 위해서 직접 연립을 해볼게요. 미지수가 일, 이, 삼 번 세 개니까요. 우리는 일 번과 이 번을 연립해서요, 삼 번한테 없는 C를 소거시킬 겁니다. 알겠지? 자, 위에서 아래를 뺄게요. 위에서 아래를 뺀다면, 자, A는 와, C 소거하려고 그랬는데 B까지 소거되네요. 그쵸? 자, 그럼 B, C가 다 사라지면서 A는 사다라고 나와요. 그죠? 자, A는 사 찾았다. 자, 그 다음에 그럼 여기다가 A 자리에 사를 대입을 한다면 B는 자, 십이가 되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일이다. B까지 찾았네? 금방 찾네요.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사 대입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일을 대입해서 C를 구하고자 하-, 한다면 마이너스 칠이 되고 넘어가면 플러스 칠이 되니까 C는 칠이다라고 하는 것 찾네요. 그죠? 자, 이렇게 세 개의 수를 금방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미지수가 세 개인 수를 연립할 때는 여러분들 같은 문자를 소거해가지고 연립하는 게 가장 기본이죠. 선생님이 그렇게 연립을 한 거고요.